할렐루야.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약 1000년 전에요, 하나님께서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관한 예언의 말씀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우리 화면에 뜬 우리 이사야 7장 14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임마누엘의 뜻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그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예수님에 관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들, 그러니까 예수님에 관한 예언이 구약에 가장 많이 되어 있는 것이 이사야인데요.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야기를 쭉 보고 있으면 참 신기하게도 어떤 한 단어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사야 9장 6절 말씀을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라고 우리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고요. 또 이사야 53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온통 우리라는 단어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의 뜻조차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한다고요? 우리와 함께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 때문에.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즉 우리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많은 성경의 증언들이 뜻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요, 무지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칠 많은 진리의 말씀들을 준비해 오셨습니다. 또 연약한 우리를 위해 엄청나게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오셨고, 뿐만 아니라 비천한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부족한 것이 많고 약하고 무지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최고의 선물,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 오늘 설교의 어려운 내용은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성탄절이고 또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예배이다 보니 조금 어려운 신학적인 내용을 이야기하면 난리가 날 것 같아서 <laughs> 아이들이 못 견딜 것 같아서 좀 재밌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있었던 모 교회에서요, 유년부 학생들, 그러니까 그 교회는 좀 큰 교회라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아이들, 유년부 학생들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예수님께 쓴 편지들을 쫙 써가지고요, 벽에다가, 온통 그 벽에다가 쫙 붙여놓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이렇게 읽다가 눈에 띄는 것 몇 개가 있어서요, 제가 그때 기록을 해두었습니다. 언젠가 설교에 쓸 날이 오겠지. 그날이 오늘이네요. 그래서 몇몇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선 재밌는 것부터 몇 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도희예요. 제가 기억력이 없어서 그러는 말인데 기억력 주시면 안 돼요? 또 저에게 자랑할 수 있는 거 주셔서 감사하고 감기 빨리 낫게 해주세요. 또 왜 여동생을 주셨어요? 남동생을 주시지. 예수님 사랑해요. I love you 쪽쪽. 네. 또 다른 거 하면요. 예수님 환영합니다. 예수님, 제가 2학년 때 공부를 또 잘하게 해주세요. 또는 시험을 다 100점만 맞게 해주세요. 또는 공부를 열심히 하게 해주세요. 다음 주일이 성탄주일인데요. 예수님 때문에 친구들과 기쁘게 보낼 거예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송하림 올림. 또 다른 건 예수님께, 예수님 안녕하세요. 근데 뭐 할 말이 없네요. 그 대신 짧게 쓸게요. 그런데요, 이 뒤에 나온 내용은 짧지도 않고 아직 잘 모르는 이제 초등학교 1학년 학생이라 그런지 틀린 내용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수님 마리아와 요셉한테 12월 25일에 태어나셨잖아요. 그때부터 자라고 또 자라서 제자가 10명이 있었잖아요. 근데 로마 병사들이었던가 아무튼 예수쟁이는 다 죽이라고 했는데 그 10명의 제자들이 배신을 해도 예수님은 용서를 해주시고 돌아가셨는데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42일인가 그렇게 돼서 올라가셨는데 아무도 못 보셨잖아요. 그리고 제가 죄를 지었는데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06년 12월 17일 준이 올림. 이 아이의 편지 내용 중에 맞는 건 12월 25일 하나밖에 없네요. 예수님의 제자는 10명이 아니고 12명. 사흘 만에 부활하신 후에 42일이 아니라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고 아무도 못 보신 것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15장 6절 말씀에 의하면 12명의 제자들과 500의 형제에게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끝에 자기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마무리 짓는 것을 보면 참 뜬금없지만 그래도 참 순수하죠. 이 외에도 아이들의 편지지만 은혜로운 것도 몇 개가 있었습니다. 제가 몇 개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은혜로운 겁니다. 예수님 생일을 축하합니다. 2006년 한 해에도 몸 건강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처럼 훌륭하게 살려고 노력했지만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 모든 것 예쁘게 봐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내년에는 예수님을 많이 닮게 해주세요. 1학년 6반 이소명. 1학년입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이 아이는 지금 순천 성북교회 담임 목사님 아들이 큰아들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박명훈이라고 해요. 저는 성탄절이 되면 선물, 산타 할아버지 등 이런 것만 생각하지만 이제부터는 성탄절이 되면 예수님만 생각할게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믿어요. 그리고 저는 전도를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다음에는 전도를 많이 하고 진짜로 경건한 사람이 될게요. 예수님 안녕히 계세요. 2006년 12월 17일 박명훈 올림. 초등학생이 경건한 사람이 된다니. <laughs> 나의 사랑 예수님께, 예수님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왕이신데도 그 딱딱하고 춥고 더러운 곳에서 태어나셔서 십자가에까지 달리신 것 참 감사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제가 이 온몸으로 예수님을 전할게요. 예수님 정말 사랑해요. 12월 17일 수민 올림. 그리고 이 다음 편지는요, 얼마나 가정사가 힘들었는지 이 아이의 편지에도 고스란히 드러나는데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편지를 읽을 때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예수님께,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유나입니다. 그리고 가족은 엄마, 아빠, 언니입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힘들 때 우리 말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속이 아주 아주 시원했어요. 아마 되게 힘든 일이 있어서 기도를 했거나 혹은 응답을 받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죄를 많이 지었는데 예수님 참 고맙습니다. 예수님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리고 언제나 우리 마음에 계셔서 참 고맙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해낼 수가 있게 되었어요. 저도 요셉처럼 마리아처럼 행복이 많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 생일은 10월 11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빠 회사를 다니게 해주세요. 마음이 많이 속상하셨죠? 제발 제가 죄송하다고 할게요. 주기도문은 다 외웠습니다. 그리고 맨날 말썽만 부려요. 앞으로 많이 나아지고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그러면 고맙겠습니다. 12월 16일 1월 1학년 11반 김유나 올림. 아마 아버지가 계속 실직 상태로 있고 아마 가정에 계속 힘드니까 이 아이가 이런 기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수많은 아이들의 편지를 쭉 읽어 내려가다가 이 편지의 한 문장에 제 시선이 고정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 기도할 때 저는 기도를 해요. 그리고 교회에서도 12월 25일 예수님의 태어나신 날인지 알아요. 예수님, 그런데 왜 예수님의 생일에 왜 우리가 선물을 받는지 참 궁금해요. 그리고 교회에서 예수님의 생일을 크리스마스라고 배웠어요. 그런데 그 산타크로스라는 할아버지는 왜 우리에게 <laughs> 12시에 선물을 갖다 주는 건지 <laughs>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예수님을 믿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줄게요. 2006년 12월 17일 일요일 2학년 2반 송명우 올림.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예수님의 생일에 왜 우리가 선물을 받는 거죠? 라는 이 아이의 한마디. 그렇습니다. 성탄절은 누구 생일입니까? 예수님 생일입니다. 분명히 예수님 생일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자신이 받는 선물에만 관심을 가질까요? 사람들은 왜 자기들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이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걸까요? 사람들은 왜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모두 나만을 위한 것만을 떠올릴까요? 예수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처럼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들조차 말입니다. 오늘이 예수님의 생신이라면 예수님께서 선물을 받으셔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선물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입니다. 바로 우리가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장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2000여 년 전 그 어느 날 한 별을 보고 동방에 있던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 험한 여정 끝에 결국 베들레헴에까지 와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이 위대한 왕이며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이고 메시아임을 다 알았습니다. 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혹은 예수님, 저를 위해서 이것 좀 해주세요 라는 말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 자신들이 준비해온 선물을 드렸죠. 그러므로 성도님들, 적어도 이번 성탄절만큼만이라도 우리가 무언가를 받기만 바라지 마시고 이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 선물 한번 드려봅시다. 그분이 가장 원하시는 선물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예수님께 선물로 한번 드려봅시다. 예수님의 머릿속에, 예수님의 마음속에 오직 우리만 있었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머릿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오직 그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주님. 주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름 아닌 바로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는데 우리는 아직도 주님께 더 달라고만 합니다. 심지어 오늘은 예수님의 생신이신데도 우리는 우리가 받을 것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토록 우리를 원하셨던 주님께 우리를 선물로 드리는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 되어주신 주님, 이제 우리도 주님께 최고의 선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 자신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생의 최고의 선물이시며 우리를 최고의 선물로 여겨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